내구성 아까 말씀 내구성은.
아, 그거는 별 다, 무조건 별 다섯 개. 큰 여태까지 버스부터 시작해서 제가 버스도 한 십일 년 했거든요. 이렇게 엔진 쪽에 미션 쪽에 트러블 없는 차는 저는 처음 타봐요.
잔고장이 없다 그래가지고 한번 사봤는데 진짜 잔고장은 없는 것 같아요.
다른 점 많죠. 훨씬 많습니다. 쿠션이 엄청 좋은 거예요.
승차감.
네네, 승차감도 좋고 그다음에 짐을 이게 좀 많이 싣거든요. 지욱이다 보니까 힘도 제가 봐서는 괜찮고 그 승차감이 어쨌든 좋은 것 같아요. 확실히. 네네네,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승차감이.
좋은 점은 국내 차보다는 힘이 좋다는 거. 힘이 좋아서 짐을 싣고 다니는데 좋다는 거.
엔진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다섯 개를 주고 싶어요. 예. 이게 왜냐면은 오 년 탔는데도 지금 엔진 소리가 되게 조용하잖아요. 근데 제가 탔을 때는 삼 년 탔을 때, 삼 년 정도 탔을 때는 얘보다 소리가 더 심하게 나가지고 내년 삼월 되면 이제 오 년 차 들어간 차인데 되게 엔진 소리가 되게 조용하잖아요. 일단 엔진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고장은 없어요. 장고장 이런 거는 엔진이나 이런 쪽에서는 진짜 말썽은 없는 거예요. 삼 점 오 톤 타는 사람도 많이 알고, 이제 제가 이제 트럭을 오래 하다 보니까 트럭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같은 경우는 일단 엔진 내구성이 떨어지니까요. 근데 그런 거는 외제차라고 다 좋은 건 아닌데 내구성은 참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돈이 안 들어가야 되니까. 네, 그런 거 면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요소수도 좋다. 거의 잊어먹어요. <laughs> 많이 안 줄어요. 진짜 안 줄어요. 한 달에 한 번 안 눌 때도 있어요. 요소수는 진짜 안 먹어요. 그것도 꽤, 꽤 그렇거든요. 돈으로 따지면.